저번에 제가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제안했어요. 기린으로 캐릭터를 만들어서요. 그런데 미승인 받았습니다. 이렇게 카카오톡에 제안을 했는데 미승인을 받으면 멘탈 털리죠. 기분 나쁘죠. 의욕 상실하죠. 그렇다고 이대로 버릴 수는 없잖아요. 어떻게 만든 작품인데. 그래서 이 이모티콘을 어떻게든 살려보고자 작업 중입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다시 수정해서 재도전하는 거예요. 제안할 때는 분명히 잘 준비했다고 생각하고 제출하는데 미승인 받고 다시 살펴보면 부족한 부분이 보이거나 실수한 부분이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그런 부분들을 수정하는 거죠. 그렇게 일 차적으로 수정을 하고 다시 제안하거나 좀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으면 아예 몇 컷은 새롭게 작업을 해서 제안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차 제안을 해서 결과가 좋으면 다행인데 다시 미승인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수정해서 나아질 게 있다고 판단되면 한 번 더 수정해서 제출하고요. 수정할 게 보이지 않는다면 일, 이 개월 정도 지난 후 다시 꺼내서 보기도 해요. 그럼 시간이 지나서 좀 고칠 만한 게 눈에 들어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삼 차 제안 때쯤 되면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는 게 좋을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다른 플랫폼에 제안하는 거예요. 다른 플랫폼에서도 이모티콘을 사용하시는 거 아시죠? 다만 플랫폼마다 사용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곳에 어떤 사람들이 사용하는지는 알고 제출하는 게 좋아요. 전 이 기린 캐릭터를 네이버 오지큐 마켓에 제출하려고 수정 중이에요. 네이버 오지큐 마켓은 블로그나 카페 쪽에 주로 사용하니까 그 스타일에 맞게 일단 대사들을 바꾸고 있어요. 그림도 맞지 않는 스타일은 수정해줘야겠죠? 오지큐 스티커는 카카오톡 이모티콘보다 그림의 크기가 커요. 그래서 사이즈도 새롭게 다시 맞춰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사이즈를 플랫폼마다 유연하게 바꿔주려면 처음 작업할 때 캔버스 사이즈를 천 픽셀 이상으로 작업해 주셔야 해요. 저도 천팔십 픽셀로 작업을 해둬서 기존 그림을 새로운 캔버스 사이즈로 가지고 와도 화질 저하 없이 작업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오지큐 스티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블로그나 카페에서 주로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스티커를 구매해서 사용하는 사람들의 배경이 흰색 또는 다크모드인 진회색이에요. 그래서 글씨뿐만 아니라 그림의 테두리를 흰색같이 대비된 색으로 마무리를 해주셔야 해요. 그래야 스티커가 눈에 띄게 보이거든요. 오지큐 스티커의 가이드는 오지큐 크리에이터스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수정 제작하시거나 처음부터 오지큐 스티커를 제작하시려는 분들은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모티콘을 살리는 두 가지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어떤 방법으로 하시든 승인이 나도록 잘 살펴보고 수정을 거쳐서 더 완성도 있게 다듬어진 이모티콘을 제출하세요. 카카오톡에서 떨어진 이모티콘만이 아니라 처음부터 오지큐 스티커를 목표로 제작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니까요. 잘 준비하시고 포기하지 마세요. 쓸모없는 이모티콘은 없어요.